이번에는 grooving 가공을 사용해서 정삭 개념의 윤곽 가공을 할 건데, 자, 외형선에 보시면 외형선 선택하는 부분에 아까는 시작하고 끝부분에 연장값을 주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약간의 값을 한번 줘볼게요. 연장하는 부분 값을 좀 주고, 자, 액세스에 들어가서 여기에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공할 건지 안전 높이라던가 no drag 부분 체크할 거고, 진입 진출하는 구간 어드밴스드로 해주시고, 그리고 소재 여유량은 0, 그리고 공구가 회전하는 각도 90도 설정할 거고, 아까 어드밴스로 했기 때문에 진입 진출하는 곳에 다 변경할 수 있는 부분 설정하고요. 계산했을 때 보시면 가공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가공 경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공 경로가 나왔는데요. 자, 내비게이터 사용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가공 경로를 보시면 이렇게 진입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에 닿는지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 시작면에 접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no drag라는 부분은 아까 체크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가공 경로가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